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새벽기도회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52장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함께 찬양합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보화 얻기 전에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20장입니다. 신약 32쪽에 있는 마태복음 20장 1절부터 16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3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6시와 제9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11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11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네가 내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응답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시고 예수님의 피보혈로 무장되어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간 날마다 기도하시고 날마다 응답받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새벽기도의 시간에는 마태복음 20장, 21장을 본문으로 우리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 전과 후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메시지 핵심은 언제나 천국이었습니다. 오늘 20장에도 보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로 되어짐을 비유를 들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20장에 보면 포도원의 품꾼의 비유가 나오며 이어서 예수님의 세 번째 십자가 수난과 죽음 예고가 나옵니다. 이후에 야고보와 요한의 야심도 나오고 두 맹인의 신앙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유명한 비유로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1절부터 3절까지 제가 다시 천천히 읽어드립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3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아멘. 마태복음에 보면 천국의 비유 7가지가 마태복음 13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20장인데 유명한 포도원의 품꾼가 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천국에 대해 포도원의 품꾼의 비유로 이렇게 설명합니다. 포도원을 경영하는 한 집주인이 포도 추수기를 맞아 일꾼을 모집하러 장터에 나간 것입니다. 이른 아침에 나갔다. 이때가 아침 6시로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이후에 나가보니 제3시, 제6시, 제9시, 제11시가 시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즘 시간을 이해하려면 이 시간들에 6시간을 더하면 됩니다. 그러면 제3시는 오전 9시, 제6시, 제9시, 제11시, 마지막은 오후 5시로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오후 6시에 일을 마치면 제11시에 품꾼으로 간 일꾼은 딱 1시간만 일하게 되는 것입니다. 포도원은 당시 팔레스틴 전 지역에서 찾아볼 수 있는 정도로 많이 있었던 것입니다. 포도원 그리고 감람원은 사람들의 중요한 생활의 터전이었습니다. 보통 9월 말에 추수를 하게 되었고 바로 이때 일손이 많이 필요로 했던 것입니다. 추수 때가 지나면 바로 우기가 시작되어 이때 추수를 놓치면 1년 농사를 망치게 되는 것이라 주인 입장에서 볼 때는 하루 온종일 또 반나절 아니면 1시간이나 2시간만 일할 일꾼도 그렇게 많이 필요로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인은 이른 아침, 즉 오전 6시, 9시, 10시, 오후 5시까지도 장터에 나가 사람을 구하고 품꾼으로 사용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이어지는 8절부터 12절에 보면 이제 일을 다 마치고 품삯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해하기에 전혀 이해가 되지 않는 장면이 나옵니다. 8절부터 12절까지 제가 다시 천천히 읽어드립니다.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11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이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아멘. 일을 오래 하는 사람들에게 먼저 삯을 준 것이 아니라 가장 늦게 온 일꾼, 즉 딱 한 시간만 일한 사람들에게 한 데나리온 하루에 품삯을 준 것입니다. 그것을 본 다른 일찍 온 일꾼들은 내가 저 사람보다 2배, 3배, 4배 더 많이 받을 줄 알았는데 하루에 일당 한 데나리온을 받고 원망하는 마음이 들은 것입니다. 청지기가 나옵니다. 이 청지기는 주인의 권위를 위임받아 집의 재산과 일을 관리하는 지배자를 의미합니다. 여하튼 이 11시에 온 사람들 이외에 다른 일꾼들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였지만 더 많이 받지 못한 것에 대하여 주인에 대하여 원망하는 마음이 가득 들었던 것입니다. 원망하여 시제가 미완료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즉 그들은 한 번, 두 번이 아니라 계속하여 불평을 해야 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13절부터 15절에 보시면 이 포도원의 주인이 이렇게 자신을 변호합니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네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이 포도원 주인은 일찍 온 일꾼이나 늦게 온 일꾼이나 그에 딸린 식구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하루 품삯 한 데나리온을 공평하게 나누어 준 것입니다. 즉 불공평하게 한 것이 아니라 늦게 온 사람을 대하여 그렇게 배려하는 마음으로 품꾼의 삯을 깎지 않고 그대로 준 것입니다.
오늘 이 포도원 비유의 결론이 무엇입니까? 결론이 바로 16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나중된 자, 먼저 된 자가 나옵니다. 예수님 당시에 먼저 된 자가 누구였을까요? 당시 종교 지도자에 해당하는 바리새인, 서기관, 율법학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아 종교 지도자의 위치에 있었지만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겸손함이 없었기 때문에 오히려 나중된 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반면 이들의 눈이 보기에 세리와 창기들은 하나님 안에서 완전히 은혜에 배제된 자로 여겼지만 오히려 이들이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먼저 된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진돗개 전도왕으로 유명한 순천의 박병선 장로님이 있습니다. 이분은 종갓집의 종손으로 결혼 전에도 또 결혼 후 한동안에도 절대로 예수를 믿지 않고 교회 다니지 않은 완악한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내가 정말로 오랜 세월 이 남편의 구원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며 남편을 섬겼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역사하심으로 절대로 예수 믿지 않은 이 남편이 제 발로 교회에 나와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 아내의 눈물의 기도로 종갓집 종손이 교회에 나왔습니다. 이 집사님 한 명이 교회에 나와서 1년 만에 몇 명을 전도했는지 아십니까? 자기가 그동안 만난 오랜 지인들, 친척들, 순천에 있는 여러 사람들 날이면 날마다 찾아가 1년 만에 750명을 전도하여 교회로 등록시켰다는 것입니다. 이분의 별명이 진돗개 전도왕입니다. 이분의 고향은 순천이고 순천에는 순동교라는 교회를 섬기는 집사, 안수집사, 장로로 지냈습니다. 그런데 별명이 진돗개 전도왕. 진도군의 명물이 바로 진돗개입니다. 그러자 올해 2024년도에 진도군 홍보대사로 이 진돗개 전도왕 장로님이 위촉받은 것입니다. 여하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사람의 기준을 뛰어넘어 이렇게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집사님이 처음 교회에 가보니 오히려 오래 교회 다니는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 교회 빈자리에 대하여 애틋한 마음이 별로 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처음 교회에 가자마자 저렇게 비어있는 빈자리 내가 채워야지, 이런 귀한 마음을 품고 열심히 전도하여 한국에서 유명한 진돗개 전도왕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제11시, 즉 오후 5시에 부름받은 일꾼의 마음 상태가 어떤지 한번 묵상해 보았습니다. 장터에 나갔습니다. 나를 필요하는 주인을 만나 오늘 하루 열심히 일하여 품삯을 가지고 가야 집에 있는 식구들이 일용할 양식을 먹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1시간, 2시간, 3시간이 지나도 나를 필요로 하는 주인이 나타나지 않을 때 이 일꾼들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이제 한 시간밖에 남지 않은 이 시간 가운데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장터에 계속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한 시간을 남겨놓고 우리 집에 와서 일해주세요 라고 말하는 그 주인에 대하여 얼마나 고마워하는 마음을 품게 되었을까요? 즉 제11시 오후 5시에 부름받은 이 일꾼의 마음을 이렇게 세 가지로 묵상해 보았습니다. 첫째, 이들은 포도원에서 일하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고 소원했을 것입니다. 둘째, 이들은 자신을 불러주는 그 주인에 대하여 너무나 큰 감사한 마음을 품고 일했을 것입니다. 셋째, 이들은 주인의 은혜를 어떻게든지 보답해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한 시간을 마치 하루 온종일 일하듯이 온 마음과 정성을 기울여 성실히 일을 감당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비유입니다. 이 비유를 이렇게 요약해서 설명드립니다. 포도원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합니다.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 아버지, 청지기는 우리 예수님, 장터는 세상을 상징합니다. 품꾼은 예수 믿는 우리 성도들을 상징하며 데나리온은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과 영생을 나타내고 일은 하나님 나라의 사역, 내가 맡은 그 일과 사명을 의미합니다. 이른 아침 제3시, 6시, 9시, 제11시의 각 시간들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각 시대에 대한 상징이라 할 수 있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놓고 볼 때 내가 구원받은 때, 내가 부르심을 받은 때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할 수 있는 시간의 때를 의미합니다. 그렇게 볼 때 제11시에 들어온 자는 예수님 오시기 전 마지막 때의 부름을 받은 자, 또는 개인적으로 죽기 얼마 전 인생의 마지막 때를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을 품은 사람의 시간으로 이해해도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위하여 언제든지 일꾼을 필요로 하십니다. 창세기에서부터 계시록까지 각 시대마다 하나님은 때로는 왕을 부르시고 선지자를 부르시고 농부를 부르시고 어부를 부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맡기시며 일을 행하게 하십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하나님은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어떤 일과 사명을 주었습니까? 하나님이 모든 일의 주인이 되시며 때가 되면 우리의 몸으로 행한 것에 대하여 잘한 일은 잘한 대로, 못한 일은 못한 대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날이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예수님은 우리 각 사람에게 한 상을 주신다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 주리라. 점점 말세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 이후에도 세계 전역에서 전쟁과 태풍과 지진이 끊이지 않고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의 구원 역사의 가운데 제11시, 즉 오후 5시에 내가 부름받아 쓰임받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내가 맡은 일에 대하여 성실함을 감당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공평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받은 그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 우리가 1시간밖에 또는 2시간밖에 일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공평하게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여하튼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이렇게 구원받아 교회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와 천국을 위하여 무언가 일을 할 수 있고 쓰임받을 수 있다는 가치가 얼마나 귀한 기회인지 모릅니다. 여하튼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이번 주에 제11시에 부름받아 일할 수 있는 이 일꾼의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으로 성실함으로 이 하루를 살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번 한 주간 영적인 무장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수 있도록 나에게 주신 사명을 감사와 겸손함으로 감당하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번 한 주간 날마다 영적인 무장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 오실 때가 점점 가까워지는 제11시, 아버지 이 한 시간 하나님 앞에 맡은 일에 감사함으로 겸손하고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불러주시고 나를 구원하여 주시고 나를 주를 위한 일에 쓰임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제11시에 부름받아 일한 일꾼의 마음으로 오늘도 주인을 위하여 아버지 맡은 일에 대하여 성실함으로 잘 감당하는 믿음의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어서 우리 교회와 우리나라를 위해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하늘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우리 성도들과 우리나라를 지켜주옵소서. 성도들의 각 가정과 자녀들, 일하는 직장과 사업들을 지켜주옵소서. 우리나라 이번 한 주간 안전하게 하시고 평화를 더하여 주옵소서. 몸이 아픈 환자들을 위하여, 유학 중인 청년들을 위하여, 교회 근처 불신자들의 영혼 구원과 우리 교회 학교의 부흥을 위하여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번 한 주간 우리 교회를 지켜주옵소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정을 지켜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날마다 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일하는 직장과 사업도 하나님이 함께 출근하여 주시며 일하는 시간 시간 주의 능력으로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악한 죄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고 이번 한 주간 안전하게 하시며 평안하게 하시며 청년들 다음 세대 어린이들이 꿈을 가지고 이 나라를 지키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아픈 환자들이 있사오니 아버지 이번 한 주간 고쳐 주옵소서. 병들지 않게 하여 주시고 새 힘을 주시고 건강으로 지켜 주시옵소서. 유학 중인 청년들 아버지 이번 한 주간 승리하게 하시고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교회 근처 많은 불신 영혼들 우리 교회를 통하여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 어린이들 아버지 우리 교회에 보내주시며 믿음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날마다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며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의 문을 활짝 열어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며 또한 우리나라를 지켜주시옵소서. 기도할 때마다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제11시에 부름받은 품꾼의 마음으로 오늘도 겸손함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모든 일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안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섬기는 선한 백성들이 날마다 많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지켜주시며 자녀들을 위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며 더 좋은 은혜와 복으로 채워 주옵소서. 힘들게 일하는 직장과 사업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날마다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근처 많은 불신 영혼들이 있사오니 우리 교회로 말미암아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날마다 하늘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험한 세상 때마다 일마다 위로하시는 성령님의 교통과 충만하심이 날마다 겸손한 믿음으로 간절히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계속 개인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겠습니다.